안녕 채블리들.
안녕 복블리들.
<laughs> 안녕하세요, 릴리세은입니다.
안녕하세요, 복만입니다.
언니 원래 그 목소리 아니잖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보민이에요.
네! 오늘은 어, 쓰복만 언니랑 사랑의 불시착 성대모사 오 탄을 준비했습니다.
음흠.
예!
예! 네, 오늘 저는 릴리세은과 함께 사랑의 불시착 삼 탄을 준비했습니다.
예!
예!
<laughs> 재밌게 봐주세요.
어떻게 번지수도 안 틀리고 정확하게 우리 집에 맸다꼬네.
몇 번을 말하지? 간첩 아니고 매다 꽂힌 적 없다고. 원래 말귀가 어둡고 막 이해력이 남달리 떨어지고 그래.
중대장 동지 집에 삽이나 곡괭이 있으시지요? 저한테 시간을 조금만 주시면 우리 집에 산도 있고 강도 있고 요 애미나이 하나쯤 묻어버릴 곳은 우리 조국에 널리고 널렸습니다.
이 살쾡이가 뭐래. 묻히긴 뭘 묻혀. 너나 묻히든가.
어, 왜? 그래, 요, 요, 요 곡괭이가 이 어디가 있는 게 아니고 요, 요 있었구나. 요 이 애미나이, 이 남조선 애미나이 손들은 왜 이 하나같이 다 이 조개 껍질 같이 생긴 거야?
조개 껍데기?
이?
아, 이거 요즘 패션 트렌드잖아요. 염브라 플러스 파우더 네요. 너 정말 뭐, 모르는구나. 새블리들은 알죠? <laughs>
그 일단은 삼숙동무가 어른들이 좋아하는 여성상은 아니란 말이지. 음, 그러니까 이 부부 갈등이 장난이 아니었을 거라 이 말이지.
모르시는 말씀이네요. 제가 어른들한테 얼마나 웃으면서 나긋나긋 잘하는 스타일인데.
삼숙동무? 기 모르지? 삼숙동무가 이렇게 반댈 눈 뜨고 이렇게 웃으면서 입으로는 따박따박 말대꾸로 한 말이지. 내래 고서 그냥 확 그냥 한 대 쳐주고 싶을 때가 많단 말이지. 나니까 참았지.
참지 말지 그러셨어요.
이거 보라우, 이거 보라우. 어른이 얘기를 하면은 아하, 내가 기렇구나. 참 그것은 내가 어? 고쳐야 되겠구나 그러는 법이 없고, 응? 내가 동무랑 얘기를 하고 있으면 그냥 혈압이 상승해.
어머, 저도 그래요. 그럼 우리 서로의 혈관 건강을 위해서 그만 자리에서 일어나시죠?
그래, 그러자. 일어나자. 가자.
갈 거예요.
내가 내가 가자.
두 사람 함께하는 일이 꽤 바쁜 일인가 봅니다. 평양까지 쫓아온 거 보면.
쫓아 올라오진 않았고요. 같이 왔어요.
호텔 가는 남자 따로, 커피 마시는 남자 따로. 동무는 사교성이 참 좋습니다. 아니면 해픈 건가?
왜요? 아까 호텔 같이 온 남자랑도 커피 마셨는데?
길었습니까? 난 그 남자랑 결혼 날짜를 잡았습니다. 조금 전에.
어쩌라고! 나 윤세리야. 여주인공이야.
여주인공이면 답니까? 뭐가 그렇게 대단합니까, 여주인공이?
너 사실 표치수잖아. 어디서 서단이?
내래 이 예민하니 니 내래 이 후라이까지 마라. 내래 이러고 왔는데 니 어떻게 알았니?
<laughs> 가발이나 벗어!
이거 가방 이 안 벗겨지는구나 야. 내래 이 예민하니. 그래, 내 표치수다. <laughs>
거기 약혼요 동무. 오늘 처음 왔으니 특별히 내 옆자리에 앉으기래.
아니요. 너무 예쁜 사람 옆에는 앉지 않는 게 제 철칙이에요. 윤세리예요. 믿어주세요.
왜 울고 그러나? <laughs>
우는 것밖에 안 돼요.
그래요.
제가 그래서 안 된다고 했잖아요. 어떻게 하면 윤세리를 잘할 수 있어요?
지금 마동무한테 윤세리 성대모사를 묻는 거가?
네.
알았어요. 사실은 제가 윤세리예요.
그래, 어디 동무가 한번 윤세리를 알려줘보지 그래?
싫어요.
<laughs>
<laughs> 예쁜 사람한텐 안 가르쳐주는 게 제 철칙이라.
그래, 아주 철칙이 확실하구나 야.
마언니.
그래 그래 그래. <laughs> 어떻게 우리 동네에 이런 폭동이가 들어왔나 몰라.
<laughs> 언니. <laughs>
좀 대사 몇 개 좀 알려줘봐요.
어, 넌 이름이 뭐야?
넌 이름이 뭐야? 안 돼요. 비. 다음 대사.
어, 너무 많아요. 우는 거밖에 안 떠올라. 혹시 어, 이정혁 씨한테
저기요? 이정혁 씨한테 했던 거 있잖아요. 그냥 좀 해보라고! 동무는!
<laughs> 진짜 기억이 안 나요, 대사가. <laughs> 잠깐만, 잠깐만.
여러분, 제가 윤세리를 배워보려고 했는데 안 되겠어요. 저는 그냥 이렇게 해야겠어요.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저희 둘의 성대모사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맨날 진짜 혼자만 하다가 진짜 이렇게 세은 씨랑 같이 이렇게 하니까 더 몰입도 잘 되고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저도요.
그리고 세은 씨가 너무 잘해가지고.
어, 언니가 훨, 아, 다 언니 덕이에요.
아니야, 무슨 얘기야. <laughs> 정말.
아, 텐션. 오늘 정말 즐거웠어요.
<laughs> 네, 즐거운 거 맞아요?
정말 즐거웠어요.
저기 정말 지치신 거 아니죠, 세은님?
진짜 완전 대박. <laughs> 안 지쳤어요. 언니의 그런 에너지에 지금 약간 지친 것 같긴 한데.
나 아무것도 안 했어.
거짓말하지 마시라고.
하지 마라.
<laughs> 네, 그러면
네, 그러면은 우리 이쯤에서 이제 마무리를, 마무리가 너무 길었어.
네, 마무리. 다 잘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여러분들, 그러면 네, 다음에 또 만나요.
<laughs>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laughs>